대망의 첫 회를 축하해주기 위해 어마어마한 분께서 수밤을 찾아주셨는데요. 무려 TV조선 최초 출연입니다. 제 손에도 땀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분의 라이브를 직접 들을 수 있다는 거에서 여러분들 아마 큰 영광일 텐데요. 자, 엄청난 라이브가 여러분 안방으로 찾아갑니다. 과연 누굴지 떨리는 마음으로 만나봅니다. 뮤직 스타트! 끌어올려!
도대체 누구신데 처음 출연하신다는 거지?
첫 출연이신 분이 있나? TV조선이 트로트에 고정 아니야?
누가 오실까?
설마?
와. 역사다, 역사.
심수봉 선생님이셔?
와.
안녕하세요.
등장부터 미쳤다.
와. 어떡해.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워보라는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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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야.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비처럼 어른이 나타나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어우, 너무 멋있어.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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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와.
멋있어.
완전 그냥 음원, 라이브인데 음원이야, 음원.
음정이 되게 하나하나가 되게 섬세하시다, 그죠?
진짜 소중하게 노래를 부르세요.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 별에서 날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있네. 그대와 나 함께라면 더욱더 많은 꽃을 피우고 하나가 된 우리는 영원한 저 별로 돌아가리라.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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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어떻게 목소리가 그대로시지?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아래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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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거 라이브로 이거 진짜.
레전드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요일 밤에 노래밖엔 난 몰라 레전드 심수봉 특집입니다. 자,
우와, 대박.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진짜 꿈인 것 같아요. 왜냐면 방송과 그리고 음원으로만 심수봉 선생님을 만났지 이렇게 진짜 몇 미터를 두고 선생님 앞에서 라이브를 듣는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고 일단 가수 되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 만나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랑 같은 마음이야. 다 같은 마음이지.
맞아. 다 같은 마음 진짜.
지현 씨도 지금 좀 벅차 오를 것 같아요, 감동이.
네, 선생님 라이브를 직접 듣는다는 것 자체가 진짜 진짜 큰 영광이고 그리고 꿈만 같습니다.
네.
네, 신기합니다.
예. 본격적으로 이제 무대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희재 타임이 준비가 되어 있죠?
이제 타임.
이제 타임.
아우, 희재 타임.
네, 저희가 심수봉 선생님을 아주 귀하게 모셨는데요.
네.
그냥 노래만 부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맞죠, 맞죠. 네, 맞죠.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심수봉 선생님의 음악 일대기를 짧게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성함 심수봉,
아, 이렇게 시작합니까? 예.
본명 심민자 경자.
본명.
와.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증조부님, 할아버지, 아버지, 큰아버지, 고모 등 모두 음악을 하신 음악가 집안에서
본명이신데.
DNA 자체가 그냥 음악 그 자체였네.
태어나셨습니다. 4살 때부터 피아노를 치셨고요.
아예 핏줄부터 다르신 분이.
드럼까지 마스터한 음악 천재십니다.
그러니까 드럼도 잘 치신다고 진짜 음악 천재시다.
와,
4살 때.
그리고 1978년 대학가요제에 출전하셨고요.
드럼까지.
우리가 다 아는 그때 그 사람이라는 대히트곡으로 혜성처럼 등장하십니다.
너무 히트했지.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그 사랑.
이후에 4년 만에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로 금의환향하셨습니다.
이것도 완전 명곡이지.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
야, 좋습니다.
오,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지?
너무 신기해요, 봐도 봐도.
자, 다음 곡도 엄청납니다. 미워요.
미워요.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아니, 지금 서주 양이 노래하니까 선배님이 놀라셨어요 지금.
와.
몇 살?
몇 살?
저 18살 됐습니다.
서주 몇 살? 18살입니다. 지금 고등학생입니다.
8살. 죽도록 사랑해봤슈?
해봤나?
놀란 거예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다고?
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
선배님 노래를 하도 듣다 보니까.
<laughs> 그러면은 저처럼 고생하지 말고 그거로 끝나세요.
신기하시다. 네. <laughs> 선배님의 명언 조언입니다.
사랑에 고생하지 말고.
그렇죠. 고생하면 안 되죠. 좋은 남자 만나세요.
솔루션까지.
자, 남은 히트곡이 너무 많지만 다 하면 오늘 녹화가 안 끝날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우리 희재 씨가 엄청나게 자료 조사를 해왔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쫙 저희가 한번.
저는 지금 또 다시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아서 이 사랑 때문에 노래 때문에 견딜 수 있었지 않았나. 그래서 여러분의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힘내세요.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성훈 씨 질문 없어요? 안 기자.
저요?
안 기자.
선배님처럼 동안이 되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 동안.
궁금합니다.
피부 관리나 이 동안. 너무 동안이셔가지고. 예, 예.
저분도 동안인데.
저분도 동안.
네.
선생님이 높임말을 썼어요. 저분도 동안이신데.
저 아직 어립니다.
어려요.
저분 몇 살로 보신 거야 대체?
자, 미스김.
네.
질문 있습니까?
선생님 그 체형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따로 운동을 하시는지 아니면 예.
아니 이게 노래 방송인데.
선생님을 만나는 게 너무 영광이어가지고.
예, 예.
왜냐면 오늘 말고는 또 못 뵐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또 언제 만나서 TMI를 묻겠어요.
저는 첫 번째.
첫 번째.
몸에 나쁜 것들 안 먹는 거 하고 저는 그래서 밥부터 현미밥으로 먹고요.
그러니까 뭐, 현미밥 체크, 현미밥.
아, 나 현미밥
현미밥 체크하세요.
몸에 나쁜 거 먹으면 안 돼.
Bad food no no.
현미밥, 오늘부터 현미밥이야.
현미밥 너무 좋아요.
예, 식이섬유, 현미밥.
아니, 현미밥에도 여러 가지 다 들어가요. 뭐 율무도 들어가고 콩도 들어가고. 아니 방송이 이게 음악
귀리도
건강 프로 건강.
귀리도 들어갑니까? 귀리. 귀리.
귀리 같은 거.
귀리 들어가요?
귀리 들어가요.
귀리지 마. 죄송.
선생님 놀라셨어요 지금. 놀라셨어요.
죄송합니다.
아, 귀가 너무 빨개지셨는데요?
귀리지 마요.
죄송합니다.
하시면서 부끄러워하셔.
예. 자, 다들 만반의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심수봉 특집 룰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립니다.
룰이 궁금해요.
여기 계신 우리 가수 12명이 밀어내기 방식으로 노래 대결을 펼치는데요. 한 명씩 무대를 할 때마다 나머지 미스 앤 미스터 11명과 관객분들은 투표를 해주면 되고요.
무대가 끝나면 1차로 경쟁 가수들의 점수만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의 점수는 최종 합산 점수로 공개를 할 겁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노래밖에 난 몰라 심수봉 특집 본격적으로 노래 대결을 시작을 합니다.